굶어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요즘 애들은 너무 배부른 소리를 해.
뭐야, 이런 걸 먹고 있는데도 마음이 안 아파.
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?
왜 다들 여기서 컵라면만 먹고 있죠? 야근하는데 구내식당에서는 안 먹고 식당 밥이 맛없어서 그래요.
구내 식당에 저희 밥이 없대요.
어떻게 여러분들 밥만 없을 수가 있죠?
저희는 비정규직이거든요. 임시로 일하는 사람들이라서.
비정규직은 밥 먹으려면 주방장이 따로 삼천 원씩 더 내라고 해요.
주방장이 비정규직한테만 삼천 원 더 받는다고요?
사장이 황당한 표정으로 고개를 젓습니다.
이 공장이 몇십 년 동안 비정규직이든 정규직이든 똑같이 대우해왔어요. 밥은 당연히 무료인데 어디서 삼천 원을 받는다는 거야? 이렇게 얼마나 먹었어요?
보름 넘게 먹었어요.
그렇게 오랫동안 먹으면서 왜 신고하지 않았죠?
신고하면 해고된다고 주방장이 그랬어요.
내가 직접 전화해야겠어요. 어이, 주방장, 이 사람들 왜 다 마른 컵라면만 먹고 있는 거야?
저는 하라는 대로 한 것뿐인데 김 팀장이 시킨 거예요.
김 팀장한테 전화해서 지금 당장 오라고 해.
김 팀장이 의아해하며 등장합니다.
김 팀장, 이분들한테 구내식당 밥 먹으려면 삼천 원을 더 내라고 당신이 그랬나?
내 비정규직 주제에 정규직이랑 똑같이 대우받을 생각을 하네요. 신분을 알고 처신해야죠.
이 사람들이 보름이나 이거 먹으면서 매일 야근했다고?
사장님, 이런 사람들한테 너무 신경 쓰시면 안 돼요. 한번 봐주면 계속 올라타거든요.
너가 팀장이라면 격이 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? 이들이 너한테 뭘 잘못했어? 얼굴엔 주름이며 손에는 굳은 살 가득한데, 그리고 비정규직은 돈도 적고 일도 더 힘들잖아. 똑같이 대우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이런 일꾼들은 악독하게 해야 제대로 일하거든요.
김 팀장, 이거 한 입 먹어봐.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지 그래. 당신 아이가 이 먼 타지에 와서 이런 대우 받는다면?
팀장이 고개를 숙이며 말없이 서 있습니다.
이제 잘못을 알겠어? 짐 싸. 이 공장에는 내 자리가 없어. 자, 갑시다. 구내식당으로. 이런 억울한 일은 앞으로 빨리 나한테 말해야 해요.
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차별받는 직원들을 위해 당당히 맞선 사장의 용기가 멋졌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